질문. 대승불교에서는 모든 것은 곧 오직 마음일 뿐이며 삼라만상은 오직 식일 뿐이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이것은 모든 것은 마음 안에 있으며 마음 밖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의미에서 유식무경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렇다면 눈에 보이는 이 꽃이나 귀에 들리는 저 새소리는 모두가 허상이라는 것입니까? 그렇다면 무엇이 실상일까요? 답변. 먼저 용어부터 정리해 보겠습니다. 유식이란 곧 오직 식만이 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부처께서 열반하신 이후로 줄곧 불교뿐만 아니라 다른 종교들에서도 끊임없이 무엇이 실상이고 무엇이 허상인지에 대해 논쟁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논쟁을 끝낼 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의미에서 일체의 모든 법은 오직 식의 변형일 뿐이며 이 식 밖에서 참된 진실을 찾을 수 없다는 의미에서 바로 유식무경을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불교 이외의 가르침에도 이와 비슷한 개념이 있습니다. 예컨대 모든 것은 신으로부터 나왔다고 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엄밀한 의미에서 불교의 유식론과는 다르다고 하겠습니다. 어떤 자들은 마음과 마음의 작용이 비록 허상일지라도 있는 그대로 마주하는 마음 바깥의 존재는 실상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바로 이런 점에서 보면 소승과 외도가 서로 비슷한 부분이 없지 않습니다. 이것은 곧 마음 밖에 실상이 존재한다는 주장입니다. 그러나 유식무경이라고 할 때는 이것을 정면으로 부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승불교에서 보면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고 몸으로 느끼고 코로 냄새를 맡고 혀로 맛을 보는 일체는 마음의 변형이라고 봅니다. 저 소승불교나 외도에서 마음 밖에 두었던 삼계의 모든 현상들이나 절대적인 존재를 대승에서는 마음 안으로 옮겨놓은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모든 것을 카메라에 담아서 모니터에 옮겨놓는 것과 같다고 하겠습니다. 바깥 현상을 모두 인터넷으로 옮겨놓은 것과 같다고 하겠습니다. 꿈은 모두 마음 안에서 일어납니다. 마찬가지로 현실도 역시 마음 안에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것들은 모두 마음이 짓는 것이기에 허상에 해당합니다. 허상이라는 것은 꿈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음이 지어낸 꿈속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은 아뢰야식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제8식 아뢰야식이 한번 변화하면 제7식이 생기고 다시 제7식이 변화하여 6가지 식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불교에서는 이 6가지 식을 육식이라고 부르고 6가지 식의 대상을 육진이라고 부릅니다.
육진이란 곧 6가지 티끌이라는 말입니다. 저 눈의 대상이 되는 빛깔과 귀의 대상이 되는 소리, 코의 대상이 되는 냄새, 혀의 대상이 되는 맛, 몸의 대상이 되는 촉감, 그리고 마음의 대상이 되는 이미지와 느낌, 감정, 생각들을 말합니다. 이것들을 모두 티끌이라고 한 것은 이것들이 저 흙먼지가 눈을 가리는 것처럼 참된 성품을 덮고 가리기 때문입니다. 불교 이외의 가르침에서는 오직 저 신의 의식만이 진실하고 나머지는 모두 허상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불교에서는 저 신의 의식이란 시작이 없는 시간 동안 인과 연이 쌓이고 화합함으로 생겨난 존재라고 말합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무시의 인연화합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불교 이외에서는 태초라고 부릅니다. 태초란 우주가 시작되는 시점이 존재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시란 무한히 시간을 거슬러가도 끝내 시작점을 얻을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질문. 그렇다면 결국 대승불교에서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실상이라고 하고 무엇을 허상이라고 할까요? 답변. 여기에 대답하기 전에 먼저 무엇을 모든 법이라고 하는지를 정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앞에서 일체의 모든 법은 식의 변형이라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일체란 곧 삼계 안에 존재하는 모든 것을 가리킵니다. 소승불교에서는 오위 75법을 모든 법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대승불교에서는 오위 100법을 모든 법이라고 부릅니다. 크게 분류하면 5종류가 있다는 것이며, 이 5종류를 다시 세분하면 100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5가지란 바로 색법, 심법, 심소법, 신불상응법, 무위법을 말합니다. 색법은 곧 색성향 미촉의 법을 가리킵니다. 심법은 8가지 심왕을 가리키고, 심소법은 이 심왕이 일으키는 모든 마음의 작용을 말합니다. 신불상응법이란 색법, 심법, 심소법에도 속하지 않고 무위법에도 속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예컨대 생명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시간과 공간이라는 것 역시 색법도 아니고 심법도 아니고 심소법도 아니고 무위법도 아닌 개념으로 여기에 속합니다. 생명이 태어나고 머무르고 늙는 것 또한 여기에 속합니다. 나아가 중동분, 무상정, 멸진정 등 24가지가 여기에 속합니다. 끝으로 무위법이란 전혀 마음의 조작이 없는 법을 말합니다. 분별과 사량이 없는 마음을 무위법이라고 합니다. 대승에서는 허공무위, 택멸무위, 비택멸무위, 부동무위, 상수멸무위, 진여무위 등 6가지로 분류합니다.
이 가운데 진여무위가 진실한 본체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5가지는 모두 본체의 작용에 해당합니다. 이 진여무위를 유식학파에서는 유식의 참된 실상이라고 부릅니다. 이 오위백법을 잘 살피면 불교에 대한 이해를 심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시간을 내서 따로 공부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정리하면 불교에서 모든 법이라고 할 때는 곧 이 5가지 법을 총칭해서 부르는 말입니다. 이 가운데에서 특히 무위법은 허상이 아닌 실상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다시 본체와 작용의 구분이 있습니다. 질문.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하면 저 허상과 실상을 가려낼 수 있을까요? 답변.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저 유식무경의 도리를 잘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깊이 깨달음으로 일체의 번뇌를 걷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번뇌의 구름이 걷히면 곧 청풍명월을 눈앞에 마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질문. 불교에서는 실상을 어떻게 정의할까요? 답변. 실상이란 언제나 존재하면서도 변하고 달라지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이는 곧 허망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만법의 진실한 성품을 가리킵니다. 성품이라고 하는 것은 변하고 달라지지 않기에 성품이라고 부릅니다. 예컨대 허공은 변하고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때로는 허공을 성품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허공이라는 비유도 단지 걸림이 없고 막힘이 없다는 의미만을 제한적으로 쓰는 것에 불과하겠습니다. 우리가 아는 일상의 나 자신은 매순간 변덕스럽습니다. 그러기에 그것을 허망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저 절대적인 어떤 존재는 영원히 진실한 실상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 절대적인 존재가 곧 욕계, 색계, 무색계를 만들어냈으며 그 안에서 다시 인간을 만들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불교에서는 이 삼계우주는 곧 마음이 짓는다고 합니다. 저 하나의 마음, 일심, 자리에서 인연을 따라 탁한 세계를 만들기도 하고 깨끗한 세계를 만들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사바세계는 신이 만들었다는 주장도 있는 것이며, 저 극락정토는 불보살이 건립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다시 중생은 스스로가 가지고 있는 선악의 업종자에 따라 어떤 것은 취하고 어떤 것은 버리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는 곧 망념을 따르면 사바세계에 태어나고 망념을 끊으면 청정한 국토에 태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바세계이든 정토세계이든 모두가 유식 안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이며, 여기에는 결코 다른 이론이나 주장이 있을 수 없다는 의미에서 유식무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 사바세계나 정토세계는 모두가 식의 대상에 해당합니다. 어떤 세계는 오식의 대상이 되고, 어떤 세계는 제6식의 대상이 되고, 어떤 세계는 제7식의 대상이 되고, 어떤 세계는 제8식의 대상이 되는 차이가 있을 뿐인 것입니다. 오식의 대상이란 빛의 세계, 소리의 세계, 냄새의 세계, 맛의 세계, 촉감의 세계를 가리킵니다. 제6식의 대상이란 곧 마음의 세계와 오식의 대상을 가리킵니다. 종용록에서는 말합니다. 그대는 현재 본다고 말하는데, 눈으로 보는 것인가? 식으로 보는 것인가? 만일 눈으로 본다면 죽은 사람에게도 눈이 있으므로 역시 보아야 될 것이다. 만일 식으로 본다면 장님에게도 식은 있으므로 역시 보아야 될 것이다. 여기에서 말하는 식이란 이것저것을 구분하여 아는 작용을 가리킵니다. 식별할 줄 아는 것을 말합니다. 만약 거울 속에 원숭이가 비춰도 식이 없다면 그것이 원숭이인 줄을 알지 못할 것입니다. 만약 식의 작용이 없다면 그것은 죽은 시체와 같을 것입니다. 그에게는 비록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경전에 의하면 저 물고기와 귀신, 인간과 천상 사람이 똑같은 물을 보아도 서로 다르게 본다고 하였습니다. 물고기에게는 궁전으로 보이고 귀신에게는 피고름으로 보이고 인간에게는 마실 물로 보이고 천상 사람에게는 영롱함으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일수사견이라고 부릅니다. 하나의 물을 놓고 네 가지 견해를 짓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내가 눈앞에 있는 꽃을 보고서 이것은 꽃이다 라고 할 때, 과연 그렇게 보는 것은 진실한 실상을 보고 있는 것일까요? 실제를 제대로 보지 못한다면 결국 보지 못한다고 해야 할 것입니다. 바로 그런 의미에서 저 시체와 장님 둘 다 보지 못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이들이 설령 눈과 식을 모두 갖춘다고 해도 역시 보지 못한다는 의미가 됩니다. 어찌 저 물고기가 물을 보고 귀신이 물을 보는 것과 다르겠습니까? 그렇다면 결국 무엇이 물을 제대로 보는 것일까요?
옛 사람은 말하였습니다. 물속의 달을 두세 차례 휘저어 보고서야 비로소 알았다. 한번은 남전스님과 귀종스님, 지견스님이 함께 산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도중에 길 옆에 웅크리고 있는 호랑이 곁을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한참을 가다가 잠시 쉬게 되었는데 남전스님이 물었습니다. 좀 전에 그것이 무엇이었지? 이에 귀종스님은 고양이와 같았다고 말하였고, 지견스님은 개와 같았다고 말하였습니다. 이에 남전스님은 말하였습니다. 그것은 호랑이였다. 우리는 이처럼 공통으로 함께 눈앞에 있는 것을 보지만 매 순간 서로 다르게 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같은 곳을 가고 다같이 함께 호랑이를 보게 된 것은 서로 같은 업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중동분이라고 부릅니다. 이 중동분이란 신불상응법에 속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자가 보는 것은 각자가 그동안 지은 과보의 업이 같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각자가 이처럼 다르게 보는 것은 각자의 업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 업이 눈앞의 사물과 함께 뒤섞여 한 덩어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곧 마음의 모니터에 그대로 나타나게 됩니다. 개의 모습으로, 고양이의 모습으로, 호랑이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모니터에 투영된 모든 것들은 마음에서 만들어낸 것입니다. 결국 우리들 각자는 각자의 공간에 머물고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 공간은 실재하지 않으며 스스로의 마음에 의해 투영된 세계인 것입니다. 이것은 곧 우리는 언제나 창문이 있는 홀로의 공간에 머물렀을 뿐, 단 한 번도 문을 열고 나와서 진실을 있는 그대로 마주한 것이 없다는 의미가 됩니다. 질문. 그런데 여기에서 유식이란 오직 하나의 식만이 존재한다는 말일까요? 만약 하나의 식이라면 그것은 절대적인 신의 의식이 될 수도 있고, 부처의 성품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답변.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유식이란 하나의 식이 아니라 8가지 식 모두를 가리킵니다. 이는 곧 5식과 제6식, 제7식, 제8식 모두를 가리킨다는 것입니다. 5식이란 곧 안식, 이식, 비식, 설식, 신식을 가리킵니다. 제6식이란 의식을 가리키고 제7식은 말라식을 가리키고 제8식은 아뢰야식을 가리킵니다.
이들 각각에는 저마다 심왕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유식에는 여덟의 심왕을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심왕에서 다시 관찰자를 일으키고 거기에서 다시 관찰되어지는 대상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 관찰되어지는 대상은 각각의 식마다 서로 다른 것을 대상으로 삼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오랫동안 불교에서는 눈앞에 보이는 사물이 실재하는지 허상인지에 대해 논쟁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논쟁은 마침내 대승불교의 유식론에 이르러 비로소 유식이라는 한 단어로 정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유식론은 미륵보살의 가르침에서 시작하여 무착스님, 세친스님으로 이어졌습니다. 질문. 유식론에서는 무엇 때문에 이토록 유식을 강조하는 것일까요? 그저 단순히 그것이 사실 그대로의 우주적인 진실이라는 것을 역설하고자 한 것일까요? 아니면 다른 뜻이 있는 것일까요? 답변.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수행의 안목을 열게 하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세간의 일체가 이미 마음의 조작이라는 것을 알았다면 이제 더 이상 거기에 끌려 다니지 말라는 것입니다. 저 사람이 사기꾼이고 거짓말쟁이라는 것을 알았다면 이제 더 이상 거기에 휘말리거나 끌려 다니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 끌려 다니지 말아야 할까요? 결론적으로 마음의 조작에 속아서는 끝내 부처의 성품을 얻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거기에는 끝없는 분별과 사량이라는 망상만이 존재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더욱 나아가 그 공간 그 세계에 갇혀서 영원히 똑같은 행위를 무한 반복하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무수한 윤회를 거듭하더라도 다른 듯하면서도 여전히 똑같은 행위가 반복되는 상황을 영원히 지켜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벗어나려면 이것이 꿈이라는 것을 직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모두 모니터 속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모니터 속에서 피어나는 꽃에서는 향기가 나지 않습니다. 새가 공중을 멀리 날아가도 결국 그림이라는 틀 밖으로 나올 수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만약 부처의 청정한 국토에서 진실한 꽃을 마주하고자 하고 새들이 매순간 불가사의한 해탈법문을 노래하는 것을 듣고자 한다면 오직 이 유식의 이치를 깊이 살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밀엄경에서는 말합니다. 오랫동안 관행을 닦는 이라면 이를 능히 잘 통달하리니 안이나 바깥의 모든 세간의 일체는 오직 마음이 나타난 것일 뿐이다.
여기에서 관행을 닦는다는 것은 곧 관법을 수행한다는 의미입니다. 일체가 모조리 유식이라는 것을 화두로 삼고서 저 일체를 향하지도 않고 등지지도 않는 수행을 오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잘 통달하리라는 것은 곧 그렇게 함으로 이 유식의 도리를 더욱더 깊이 깨닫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세간이란 곧 출세간의 반대로 아직 번뇌의 장애를 벗어나지 못하고 지금 나 자신이라고 말하는 것에는 실체가 없다는 것을 깨치지 못한 눈으로 보는 세계를 가리킵니다. 안이나 바깥의 모든 세간이라고 한 것은 관찰자를 참된 주인공으로 알고 관찰되어지는 대상을 진실로 실재한다고 이해하는 번부의 세계를 가리킵니다. 그러나 만약 이 세간 가운데에서 안과 바깥을 유식의 관점에서 살핀다면 모두가 그저 마음의 조작이라는 것을 깊이 깨닫게 되리라는 것입니다. 이미 마음이 지어낸 조작이라는 것을 알았다면 굳이 버릴 필요도 없고 붙들고 집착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리하면 저절로 분별사량을 일삼지 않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그저 꽃을 들고서 유유히 멀리 앞산을 가만히 바라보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한번은 동산선사가 암두, 설봉, 흠산스님에게 차를 돌리자 이때 흠산스님이 눈을 감았습니다. 동산선사가 물었습니다. 어디에 가려는가? 흠산스님이 말했습니다. 선정에 들어가렵니다. 그러자 동산선사가 말했습니다. 선정에는 본래 문이 없는데 어디로 들어가려는가? 여기에 대해 한마디 붙여보겠습니다. 선정에는 본래 문이 없음이여. 본래 안과 밖이 없는데 무슨 문이 필요하리요? 어디로 들어가려는가 함이여. 찬 바위를 지키지 않아야 비로소 기이한 풀이 푸르다. 오직 중생의 마음을 마음으로 삼기에 성품이 참되고 자비한 마음을 잃지 않기에 저 원만한 뜻이 성취된다는 것입니다.